요즘 식단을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맛있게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김밥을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스노우 크랩킹, 구운 김, 그리고 이건 노브랜드 거 쌈무랑 깻잎, 그리고 마일드 참치, 시금치. 밥은 한 반 공기 정도 넣을게요. 그리고 깻잎, 쌈무, 참치는 반 캔 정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리엔탈 소스 조금 뿌려줍니다. 음, 안 말리지가 않을 것 같은데 김을 하나 더 깔아야 될 것 같아요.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한번 먹어볼게요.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음,
Pop goes the weasel.
진짜 맛있다. 여기에 쌈무를 좀 더 넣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이거 진짜 궁금해. 맛이 어떨지. 음, 양파랑 같이. 어제 만들고 남은 김이랑 쌈무.
음. 어, 이것들은 저번에 산 곡물 크리스피인데 율무 크리스피, 귀리 크리스피, 그리고 병아리콩 크리스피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한번 이것들을 먹어볼게요. 율무, 귀리, 병아리콩, 자몽. 진짜 궁금했어요. 곡물 크리스피. 음, 이게 무슨 맛이냐면 우선 설탕이 아예 첨가가 되지 않은 것 같고, 음, 뻥튀기 과자 같은 맛인데 그냥 딱 이름 그대로 곡물이 바삭바삭한 <laughs> 맛이에요. 와, 근데 되게 오래 씹게 된다. 음, 진짜 잘 어울린다. 어, 최근에 아보카도 오일을 사게 되었는데, 어, 올리브 오일이 발연점이 한 백구십 도 정도 되면 얘가 이백칠십일 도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발연점이 높아서 요리할 때도, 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되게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보카도 오일이 다이어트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고, 그래서 요리할 때 자주 사용하려고 합니다. 끝! 음.
음.